안녕하세요. 진단검사과 박두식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urinalysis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 슬라이드는 세 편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물리학적 성상까지 한 편으로 구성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화학적인 성상, 그리고 urine 검경 검사, 그리고 이제 피드백 파트가 뒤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슬라이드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Urinalysis에서 이제 알아야 될 그런 내용들은요. 채뇨 방법과 요의 보존 방법, 물리학적 성상 검사, 요의 화학적인 검사 방법으로서 protein, glucose, ketone, bilirubin, blood, urobilinogen, WBC, specific gravi, gravity, 피에이치에 대한 것이고요. 그 밖에 이제 요침사, 현미경 검사가 있게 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일반 요 검사를 위한 채뇨 방법을 아는 것이고, 정량과 세균 배양 검사를 위한 채뇨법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검사별로 요 보존 방법을 알고 요의 물리학적인 성상을 성상 검사를 이해를 하고 U strip 검사의 원리와 판독법, 위양성, 위음성 방법에 대해서 아는 것입니다. 반응에 대해서 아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hemoglobinuria, hematuria, myoglobinuria를 감별하고, 그 다음에 폐쇄성 담도질환, 용혈, 간손상을 감별하고, 요침사의 현미경적인 검사법을 알아서 이것의 종류와 관련 질환에 대해서 아는 것이 되겠습니다. Urinalysis는 비뇨기 질환뿐만 아니라 여러 대사장애 등을 포함해서 어, 증상이 두드러지지 않은 상태의 질환의 선별에 매우 중요합니다. 장점은 채취에 용이하고 진료실에서도 간편히 실시할 수 있는 항목이 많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부주의한 의료진은 misreading이나 misinterpretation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수업을 통해서 이러한 단점을 없애고 장점만 잘 활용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중간요를 받고 삼십 밀리리터 정도의 요는 먼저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채뇨 방법은요, 아침에 그 첫 소변을 이용하는 것이 일반요의 채뇨 방법으로서 이상적입니다. 그것은 농축이 높고 nitrite나 단백 현미경 검사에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환자가 병원에 오면 이미 아침 첫 소변을 두고 오는 상태가 많아서 랜덤요가 아침 첫 소변을 대체해서 검사에 활용이 됩니다.
그렇지만 격심한 활동을 했다거나 특이한 식이를 했다면 어, 랜덤뇨 대신에 어, 이러한 이십사 시간 요나 아침 첫 소변을 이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검사의 채취는 어, 그 첫 번째 삼십 밀리리터 정도 버리고 중간요를 받는 것이 좋겠고요. 아침에 깨끗하고 건조한 용기를 이용해서 어, 하면 좋고 어, 요를 받은 후에 대개 한 시간 이내에 실시하면 좋습니다. 검사가 지연된다면 뚜껑을 닫아서 냉장 보관하고요. 씨엘에스아이 가이드라인에서는 두 시간 이내에 검사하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생리 중이라면 생리 이후로 미루는 것을 권장합니다. 정량적인 검사를 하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요를 수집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정확한 정량을 위해서 양을 정확히 측정하여 기록을 하고 어쨌든 이십사 시간 요를 받으면 돼요. 그런데 이왕이면 첫 번째 요보다는 마지막 아침 요를 버리는, 예, 수집하는 게 낫겠죠. 이십사 시간 요 중에서 첫 번째 아침 요 버리고 다음날 아침 요가 더 신선하기 때문에 요걸 사용합니다. 그리고 대변을 받을 때 나오는 요도 반드시 같이 수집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검사에 영향을 주는 특정 식이는 피하도록 합니다. 파이브 hydroxy indolic acetic acid 같은 어, 검사를 할 때는 아보카도나 토마토, 자두, 파인애플 이런 것들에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삼 일 정도 피하라고 되어 있고요. 아세트아미노펜, 알파 또는 베타 blocker 이런 약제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학물질의 농도가 변하지 않도록 저장하는 것이 중요하고 예, 이렇게 변하는 주요 원인은 미생물의 증식이나 대사산물 생성 및 화학 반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균 배양을 위한 채뇨는요. 어, 무균적인 중간요를 받고 도관법 또 치골 상부 흡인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치골 상부 흡인법은 이러한 방식으로 채취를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채뇨 후에 가능한 바로 검사를 실시하는 게 좋고요. 불가피하다면 배양시까지 사 도씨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 그러면 normal flora가 증식이 해서 어, 오히려 이제 정상인데도 세균요가 나온 것으로 판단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요를 채취한 후 시간이 지나면 보이는 변화로서는 염의 결정화, 즉 투명도가 감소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피에이치가 증가하겠고 ketone body가 소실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빌리루빈이 소실되고 셀이나 캐스트의 형태가 소실이 되고 세균이 이제 가다 성장을 할 수가 있어서 어, normal flora를 요로 감염으로 오인할 수 있습니다. 요는 한 시간 이상 지나면 신선요의 성격을 소실하기 때문에 검사실에 가능한 빨리 갖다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서는 세균 배양을 위해서 하는 채뇨는 음, 우리가 이제 normal flora가 있으면 이렇게 이런 패턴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이런 loop로 그었을 때 내경이 일 점 사오 밀리미터인 loop로 그었을 때 normal flora가 나오면 이렇게 이제 나올 수 있는데 어, 이런 것은 이제 밀리리터당 천 CFU 미만인 것을 의미합니다. 이럴 때는 오염요, no growth를 이렇게 보고합니다. 자, 이렇게 백 개 이상 colony가 나오면 어, 밀리리터당 십만 CFU 이상이 나온 것을 의미하고 이때가 요로 감염을 의심하게 됐습니다. 이 사이일 때는 어떠냐? 그때는 임상적인 컨디션에 따라서 해석합니다. 요의 보존 방법은 냉장, 냉동, 화학 보존제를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냉장이 가장 간편하고 실용적이에요. 단점은 요산의 농도가 감소하고 침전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단백, 크레아틴, 중금속 검사 할 때 사용합니다. 냉동은 이십사 시간 요 일부를 사용하고요. Urobilinogen, 빌리루빈, porphobilinogen 이런 거 검사할 때 사용하고요. 화학적 보존제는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요세포를 고정할 수 있습니다. 화학적 보존제의 종류로는 어, pH 조절해서 하는 육 normal 에이치씨엘을 사용하는 게 있습니다. 아주 강산은 카테콜라민이나 VMA, 파이브 에이치아이에이, 스테로이드 이런 검사할 때는 강산을 쓰고요. 그 다음에 아미노산은 pH 삼 정도, 그 다음에 포르피린 계통은 빛을 차단하면서 pH 육 내지 칠의 네, 그런 정도의 보존제를 씁니다. 그리고 톨루엔은 일반 화학 검사에 쓰이고요. NaK chloride, phosphate, uric acid, glucose, protein, creatine, creatinine, uri, urea nitrogen 이런 거 할 때 톨루엔 씁니다. Boric acid는 에스트로겐이나 에스트리올 같은 호르몬 정량할 때 씁니다. 자, 포르피린 계통 어, 냉동이나 sodium bicarbonate 등 보존제로 보관을 하고요. 자, 포르피린 여러분들 기억하기 쉽게 한번 사진 찍어봤어요. 자, pigmentation 이렇게 생기고요. Trichosis 털도 많이 자고요. 그 다음에 간 비대도 생길 수가 있고요. 환자들은 빛에 대해서 photophobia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빛을 못 쬐니까 창백하고 또 빈혈도 있어서 창백하고 그래서 이렇게 드라큘라처럼 창백하다 그래요. 그리고 잇몸도 드러다, 드러나 보이고 어, 이런 특징이 있어서 뭐 아마 드라큘라가 porphyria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했다 그래요. 예전 사람들은. 자, 이거는 renal tubule을 나타내고 있죠. 이 proximal tubule 여기서는 bicarbonate 재흡수하고 엔에이도 재흡수하고 그 다음에 glucose, 당, 인산 다 재흡수를 하죠. 여기 고장나면 판코니 증후군 생기고 renal tubular acidosis type 투가 생겨요. 이게 투고요. 이쪽이 일이고 이쪽이 사예요.
그 다음에 distal tubule에서 문제가 있을 때는 어, H가 이렇게 배설이 돼야 되는데 배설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로 H가 요로 배설이 돼야 되는데 안 되고 계속 혈액에 남아 있어요. 그러면 산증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spironolactone 같은 알도스테론과 반대가 되는 그런 약제 같은 거 과다 복용했을 때 몸에서는 hypokalemia 나오고 hyperkalemia 생기죠. Hyperkalemia, hypo가 아니라 알도스테론과 반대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겠습니다. 이건 type four renal tubular acidosis하고 관련된 그런 컨디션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물리학적 검사에서 이제 색깔과 탁도 한번 볼게요. 건강인에서는 밝은 노란색 오줌을 늡니다. 농축 정도에 따라서 다양하고요. 투명한 것으로 되어 있어요. 색이 없는 경우, 물색인 경우에 있어서는 다뇨, 당뇨, 인위적으로 물을 떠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 다음에 진한 황색, 농축뇨가 되겠고, 카로틴 투여, 바일색소, 음식 먹었을 때 이런 진한 황색뇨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리파민이나 리팜핀이나 레보도파, 이미페남, 니트로퓨란토인 이런 약물은 진한 황색뇨를 만들 수가 있어요. 빌리루빈뇨나 유로빌리루빈뇨도 황갈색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탁도, 요가 이제 밀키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세균이나 농이 보였을 때 밀키하게 보이고, 유미나 지방구, 점액, 염류의 석출이 있을 때 이렇게 turbid하게 보입니다. 염류의 혼탁은 냉장시에 흔하고요. 요산염은 산성뇨 때, 인산염은 알칼리 때 잘 보입니다. 세균뇨는 고루 뿌옇고요. 그 다음에 농뇨는 하얀 침전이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적갈색과 혼탁이 보이는 그러한 smoky urine은 다수의 적혈구를 의미하고 산성뇨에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stone하고 관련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붉은색 혈뇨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혈뇨는 어, 혈뇨가 이제 혼탁이 있다. 그렇다면 이제 알비씨 같은 그런 혈뇨하고 관련이 있겠죠. 그 다음에 히모글로빈뇨는 혈색소 용혈하고 관련이 있고요. myoglobin뇨는 이제 우리가 근손상 같은 거 입었을 때 나올 수가 있죠. 이런 것들 다 이제 붉은색 요가 나오는데, 이런 거는 브라운 계통이 좀 더 진하게 들어있고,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이제 밝은 red color를 띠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원심 후에 이렇게 셀이 보인다. 이런 경우는 이제 혈뇨일 가능성이 높죠.
어쨌든 요 세 가지 다 아, strip 검사에서는 잠혈 반응이 양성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붉은 포도주색이 나온다. 그러면 포르피린뇨를 의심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antipyrine sulfa제 투여하면 산성뇨에서 흑갈색뇨가 나오고, 그 다음에 피에스피는 알카리성 요일 때 적색을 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암갈색에서 검정색을 띠는 경우는 methemoglobinuria, 방치 시에는 흑갈색을 띠고, 멜라닌이 포함된 malignant melanoma 때도 이런 암갈색에서 검정색 요가 나오고, alkaptonuria 때도 방치 또는 엔에이오에이치를 첨가하면 흑갈색 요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초록색 요가 나온다면 ICG test, 비타민 비십이, 세균뇨, 빌리루빈뇨, 프로포폴 이런 것들이 초록색 요하고 관련이 있다고 되어 있고요. 청색에서 녹색뇨는 methylene blue를 투여했을 때 나온다고 되어 있고, 유백색뇨는 지방구와 농뇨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요거 중요하죠. 유백색뇨, 지방구, 농뇨. 그 다음에 냄새는 과일 신내가 난다면 당뇨 환자가 이제 ketone body를 배설해서 주로 이제 나올 수가 있겠고요. 이때는 환자가 숨 내쉴 때 스키, 시큼한 냄새를 풍긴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숨 냄새도 시큼하고 오줌 냄새도 시큼하죠. Maple sugar 냄새가 난다는 거는 maple sugar urine disease, 즉 대사 기능 장애 때 이런 냄새가 나죠. 다른 대사 기능 장애로서는 PKU, phenylketonuria, 이때는 mouse, 쥐 냄새, 쥐오줌 냄새. 그 다음에 sweet feet, 발냄새가 난다는 경우는 isovaleric acidemia나 glutaric acidemia, 이것도 대사 기능 장애죠. 자, 요의 물리학적 성상검사 중에서 요량에 대해서 알아보게요. 정량에서는, 정상인에서는 육백에서 이천 밀리리터가 나오면 이게 normal이래요. 자, 요게 일 리터, 이게 이 리터, 이 정도 나오면 normal이에요. 여섯 컵 반, 이게 천 밀리리터, 여섯 컵 반, 열두 컵, 열세 컵 정도 나오면 이제 normal이겠죠. 근데 이것보다 더 많이 나온다 그러면 polyuria. 그 다음에 하루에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미만이다. 그러면 이제 oliguria로 간주합니다. 정상인에서는 night 때 일반적으로 사백 밀리리터, 밀리리터 미만이고요. Nocturia는 일반적으로 밤에 오백 밀리리터 이상 보는 경우를 nocturia라고 합니다. 요량의 감소는 신장 전, 신장 후, 신실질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신장 전에 나타나는 경우는 원인인 경우죠. 혈관 내 볼륨이 감소하거나 출혈 탈수가 있을 때 장기 이뇨, 구토, 발한, 심한 화상의 경우가 되겠습니다. Congestive heart failure, sepsis, anaphylaxis, 신혈관 폐쇄됐을 때 이럴 때 신장 전이 원인이 돼서 요량의 감소가 있겠고, 신장 후나 요로 폐쇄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는 hydronephrosis, BPH, stone, clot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 밖에 sulfonamide crystal을 형성해서 어, 생기는 수가 있겠죠. 이때는 renal tubule이 이제 크리스탈이 형성이 되고 피에이치가 acid인 경우에 잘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신실질. 그래서 신실질에 문제가 있는 경우 신장 전후를 제외한 것이 되겠고요. 급성 세뇨관 괴사, acute tubular necrosis, 급성 사구체 신염, interstitial nephritis 이런 것에 의해서 이제 질환이 있으면 요량 감소가 생길 수가 있다고 해요. Heart failure나 신독성 제제, 용혈, 근손상, tubular crystal은 에이티엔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씨알에프는 비가역적인 신손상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고혈압, 당뇨 등에서 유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량이 증가하는 것은 diabetes insipidus하고 관계되죠. 이런 건 이제 호르몬에 의해서 그게 유발이 되는 거죠. 호르몬이 어, 부족한 경우, 에이디에이치가 부족한 경우죠. 그래서 이때는 central하고 nephrogenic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알코올 섭취도 이 ADH 부족과 비슷한 증상을 나타내죠. 왜냐하면 알코올이 에이디에이치를 억제하니까요. 그래서 diabetes insipidus가 생기면 과도한 소분 섭취를 하게 되겠고, 막 다뇨를 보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여기가 오줌이 싱거워요. 그래서 달걀 같은 거 깔아앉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야뇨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호르몬 조절 외에 이제 신장에서 salt하고 water를 신장이 망가져갖고 salt하고 water를 흡수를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이뇨관이나 세뇨관 이상이 있을 때, 이뇨제를 썼을 때 진행성의 씨알에프가 있는 경우. 이제 원발성 알도스테론 증일 때는 그 원발성 알도스테론에 의해서 이제 이게 이제 부신 피질에 이제 tumor가 생겼을 때가 그 얘기가 되겠죠. 네, 고혈압이고 혈중에 나트륨이 증가하고 혈중에 포타슘이 감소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혈중에 너무나 포타슘이 감소하면 이 hypokalemia induced polyuria가 생깁니다. 즉 포타슘이 너무나 떨어지면 항이뇨 호르몬에 대한 저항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투성 이뇨는 당뇨 같은 데 주로 생기죠. 그래서 어, 당이 때려가면서 물도 같이 가져가는 거. 그래서 오줌이 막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요량 증가의 원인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 비중은 같은 양의 물의 질량에 대한 요의 질량비가 되겠습니다. 주요 이제 이 요비중을 나타내는 물질들은 urea나 NaCl, sulfate, phosphate 이런 게 되겠고요. 분석은 refractometer 또는 reagent strip을 이용하고 정상에 있어서는 영 점 영영, 일 점 영영삼에서 일 점 공삼오가 되겠고 보편적으로는 일 점 공일육에서 일 점 영이이가 되겠습니다. Specific gravity가 낮다. 이때는 diabetes insipidus, 신의 농축력이 소실됐다. 즉 신우신염이나 사구체 신염일 때 생길 수가 있겠고 fixed isosthenuria는 요 비중이 일 점 공일공에 고정되었을 때를 말하고 신장의 농축 및 희석능이 파괴되었음을 의미합니다. High specific gravity는 탈수나 부신기능 부전, 그래서 Na 배설이 계속 증가되는 경우, 그 다음에 간질환, 신부전 등의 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요삼투압은 요에 녹아있는 입자수를 측정하는 것이고 대개는 빙적 강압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신장의 농축능을 검사하는 것이고 요 비중보다도 더 선호가 됩니다. 정상인의 수분, 어, 수분 섭취 시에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는 오백에서 팔백오십 milliosmol per kg water가 되겠고요. 탈수를 시킨다면 이게 증가해요. 그래서 팔백에서 천사백으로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물을 많이 먹으면 사십에서 팔십 정도까지도 가능, 낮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요삼투압이 증가하는 경우는 당뇨나 uremia. 이때는 혈중의 당이나 케톤 또는 요소가 용질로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삼투압과 혈청삼투압을 비교해보면 요삼투압이 약간 높죠. 세 배까지 높을 수가 있어요. 일에서 삼까지. 자, 수분을 제한했다. 물을 못 먹었다 이 말이죠. 아니면 탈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 요의 삼투압 비중이 혈청에 비해서 세 배 이상 높아져요. 그러므로 일정 시간 탈수 후에 요의 osmolarity는 혈정의 osm, 혈장의 osmolarity보다, osmolarity보다 삼, 사 배가 높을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혈장의 osmolarity가 이백팔십이라면 요는 팔백오십오 어, milliosmol per kg water 이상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음, 이상으로 이제 일 부를 끝내겠고, 이제 이 부에서 화학적 검사를 들어주세요..